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당신의 인생은 늘 봄입니다. <laughs> 하나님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늘 봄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고난과 위기 앞에서 소망을 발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스라엘은 솔로몬 왕 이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이렇게 두 개의 나라로 나뉘게 됩니다. 특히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난 악한 왕들의 통치 아래에 있었던 나라입니다. 악한 왕들의 계보 중에서 가장 악했던 왕을 꼽으라 한다면 아마도 그 한 사람은 아합 왕이 될 것입니다. 아합 왕이 통치하던 시대는 우상들로 가득했던 시대였습니다. 이때 활동하던 선지자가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바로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과 함께 각각의 제단을 벌이고 제단에 먼저 불이 내리게 하는 신이 참 신이다 라는 것을 놓고 대결을 펼쳤습니다. 이 장면을 두고 이렇게 만들었던 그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불을 내려주소서. 네, 다 아시죠? 네, 이 그런 의미로 만들어진 찬양입니다. 그리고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엘리야의 제단에만 불이 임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참된 신 되신다는 것이 그 자리에서 선포되었고, 덕분에 바알 선지자들은 엘리야에 의해 목숨을 잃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열왕기상 십팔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이 이어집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엘리야, 아하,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아멘. 엘리야에게 죽임을 당했던 바알 선지자들의 대모가 누구였는가? 바로 아합 왕의, 그 악했던 아합 왕의 부인 이세벨이 바로 그 사람들의 대모였습니다. 바알 선지자들이 죽었다는 것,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이 지금 엘리야의 손에 죽었다는 것은 이세벨이 믿고 있는 그 종교가 처참히 짓밟힌 것을 의미하고, 또한 이세벨의 중대한 기반 세력이 지금 없어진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 그들의 대모였던 이세벨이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세벨은 곧장 엘리야에게 사신을 보내 이렇게 말합니다. 너 잡히면 죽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 내 손에 잡혀봐 죽어. 근데 내가 너를 반드시 죽일 거야. 끝까지 너를 쫓아가서 죽일 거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세벨의 이러한 선전포고는 엘리야 선지자가 만난 큰 고통이었고 큰 고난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엘리야 선지자가 누굽니까? 우리 앞에서 확인했지 않습니까? 엘리야는 아합왕 앞에서 그 누구보다 당당했던 사람이 바로 이 엘리야 선지자고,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하여 승리했던 사람이 바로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이와 같은 놀라운 믿음의 사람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엘리야 선지자입니다. 그렇다면 이세벨이 이렇게 이제 협박하고 선전포고를 하게 되면 엘리야는 이 상황을 좀 이렇게 해결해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뭐 예를 들어 이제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러면 이세벨 나를 죽이겠다고? 그래, 한번 붙어볼까? 뭐 이제 이렇게 좀 멋있고 기세 등등하게 좀 그와 싸워야 될 사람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 예상하는 것과 전혀 달리 엘리야는 삼 절 말씀에 보면 어떻게 됐다고 고백하냐면 삼 절 말씀이 이야기하기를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엘리야 선지자는 이세벨이 내가 너를 잡으면 죽일 거야 라는 그와 같은 선전포고에 지금 자기의 생명을 위해 그 어디론가 도망을 해버렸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어디에도 아합왕 앞에서 당당했던 그 엘리야, 그리고 바알 선지자들과 용맹하게 싸우고 제단에서 불을 내려주소서 간절하게 외쳤던 그와 같은 용맹했던 엘리야는 간 곳 없고 지금 보면 나약해 보이고 무능력해 보이고 자기 일신의 안위만을 쫓아 사는 그러한 무능력한 선지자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엘리야의 도망에서 뭔지 모르게 이상한 점들이 좀 발견됩니다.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 텐데요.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시작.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아멘. 이상한 점 첫 번째는 뭐냐면 엘리야는 혼자 이동했다는 겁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오늘 말씀에 보면 엘리야에게는 사환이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이 사환은 종을 말합니다. 이 말은 엘리야는 사환의 도움이 없으면 상당한 불편감을 겪을 수밖에 없는 신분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제가 알던 친구 한 명이 예전에 연예인과 교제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교제하던 그 이성 친구와 헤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쩌다 헤어졌니라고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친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연예인이었던 자기의 이성 친구는 매니저의 도움에 매우 익숙해져 있는 사람이었답니다. 매니저가 어떤 일을 합니까? 연예인의 삶에 아주 깊고 사소한 것들까지 도움을 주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매니저 아니겠습니까? 운전도 해주고 물도 그리고 계산도 밥도 뭔가 시간도 관리해주는 모든 일들을 합니다. 근데 연애를 하고 데이트를 하면서 당연히 그 자리에 매니저가 이제 빠지게 되니까 오붓하게 시간을 보내는 것까지는 좋은데 매니저가 없으니 자연스럽게 자신이 그 매니저의 역할을 다 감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 목말라 하면 그 물을 갖다가 대령을 해줘야지만 이 사람에게 그 문제가 해결된다는 겁니다. 저는 이런 예를 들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연예인분의 이런 행동이 잘못됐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어쩌면 그것이 당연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누군가 자신의 삶의 많은 부분에서 세밀하게 챙겨주는 상황 가운데 있다면 물도 챙겨주고 가방도 들어주고 운전도 해주고 밥도 차려주고 계산도 해주고 알아서 모든 일들을 다 관련해주는 그와 같은 일들이 늘 자기의 삶에 누군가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이루어지고 있었다면 만약에 그 사람이 있을 때는 그것이 잘 모르겠지만 그 사람이 내 옆에서 없어졌을 때 아마 그 당사자는 큰 그 멘붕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큰 힘듦을 경험하는 것이죠. 엘리야는 사환의 도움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현재 도망하는 길입니다. 도망하는 길에 사환이 없다는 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했던 사환이 지금, 지금 도망하는 시간에 더 필요했던 그 사환이 없다는 겁니다. 근데 없앴, 그 없어졌던 것이 아니라 지금 떼어놓았습니다. 엘리야가 자기 옆에서 늘 자기를 보조하던 그 사환을 지금 애써서 떼어놓고 움직였다는 것이 좀 이상한 점입니다. 두 번째 이상한 점은 엘리야가 광야로 도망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북한이 가끔씩 전쟁의 위협을 벌이면 대한민국의 마트에는 생필품 사재기 현상이 일어나서 생수, 라면, 부탄가스 같은 것들이 동이 나기 시작합니다. 작년에는 어땠습니까? 대한민국이 한창 지진 때문에 어려움을 겪지 않았습니까? 그때 생존에 필요한 방한도구, 대피용 도구들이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사람은 무엇인가 위협이 오면 자기의 생존을 위해서 자기 생존을 보존할 수 있는 곳으로 움직이고 보존하기 위해서 무엇인가 액션을 취하는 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입니다. 하물며 지금 엘리야는 도망을 하는 입장입니다. 그러면 뭔가 상황에 맞는 곳으로 가야만 합니다. 물론 광야를 갔던 것은 이세벨을 피했다, 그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야로 들어간 것, 혼자 그곳에 들어간 것, 그 광야는 어떤 땅이냐면 척박한 땅입니다.
그래서 그곳에는 먹을 것이 귀한 곳입니다. 그리고 광야는 위험합니다. 낮에는 도둑의 공격과 밤에는 들짐승의 공격을 받을 수도 있는 곳이 바로 척박하고 위험한 광야에서의 삶이 바로 그렇습니다. 어찌 보면 생존을 위해서 최악의 조건을 가진 곳이 바로 광야인데 엘리야는 지금 그 광야로 혼자 들어갑니다. 이것이 두 번째 이상한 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엘리야는 죽음을 청했다는 겁니다. 브엘세바에서 사원과 헤어져 광야로 홀로 들어간 엘리야는 하루길쯤을 걸어가다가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내 생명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그럴만하죠. 내 생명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근데 여러분, 그 바로 한 절 말씀, 삼 절 말씀에 하나 전에 엘리야는 삼 절에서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쳤다고 얘기합니다. 살기 위해서 도망친 사람입니다. 근데 나무 아래 앉아서 얘기하는 겁니다. 나 좀 살려주십시오. 살고자 피했으면서 죽여달라고 말하고 있는 이 상황이 좀 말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도망을 하고 있는 내용 중에 이상한 것 세 가지입니다. 이세벨의 위협이라는 고난 앞에서 엘리야는 도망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어찌 보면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 이것은 커다란 실망감을 안겨줍니다. 좀 멋있게 싸우면 좋았을 텐데, 선지자라는 사람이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와 싸워 그렇게 용맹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였던 그 사람이 지금은 자기의 목숨 하나 부지하기 위해서 도망가는 삶을 선택해야만 했는가, 그리고 나 좀 죽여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해야만 했는가라는 것을 보고 우리는 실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정황들을 잘 살펴보면 이 상황들이 어떤 상황들이냐면 종과 헤어져 홀로, 그리고 척박하여 생존하기 어려운 광야로 들어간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죽여달라고 애원했던 그와 같은 많은 정황들을 보면 엘리야의 도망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단순하게 나 하나의 목숨이 한번 이렇게 살아보자, 내 생명 하나 건져보자 라고 도망한 것이 아닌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엘리야는 지금 자기의 문제를 가지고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도망가고 초라한 모습을 선택했던 게 아니라 오히려 자신이 직면, 직면하고 있는 감당할 수 없는 고난 앞에서 죽기를 각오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기도하는 것을 선택했던 겁니다. 왜 그런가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엘리야는 자신의 일상에서 일거수일투족 마치 매니저처럼 도움을 주었고 그가 없으면 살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종을 떼어놓습니다.
이상하다 말씀드렸죠? 이것은 자신이 의지할 사람이, 자기가 의지할 대상이 사환, 종, 매니저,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누가 자기의 의지입니까? 하나님이 나의 유일한 도움이십니다 라고 했던, 선택했던 믿음의 표현이 바로 이와 같은 겁니다. 사환을 떼어놓는 거죠. 두 번째, 엘리야는 생존하기 어려운 곳, 누가 봐도 광야로 들어가면 살 수 없는 그와 같은 곳으로 홀로 걸어 들어갑니다. 이것은 어떤 믿음의 표현이냐면 자신의 생존의 문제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 여기 있으면 안전하겠다, 여기 있으면 먹을 것이 있겠다, 여기 있으면 누울 곳이 있겠다, 여기 있으면 안락하겠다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모든 것들을 다 끊고 광야로 들어가 이와 같이 척박하고 물도 없고 그리고 먹을 것도 없고 자기의 안전도 보장되지 않은 이곳 가운데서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십니다 라고 고백했던 또한 믿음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죽여달라는 고백은 무엇인가? 앞에선 실제로 살려달라고 해놓고서 자기의 생명을 위해서 도망가놓고서 이제 와서 나를 죽여주십시오 라고 했던 엘리야의 태도는 무엇인가? 우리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지금 내가 너무나 힘든데, 내가 지금 너무나 힘들고 고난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정말 죽겠습니다. 어떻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라고 애원하고 탄식하지 않습니까? 지금 그와 같은 탄식이 엘리야의 입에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하나님, 저 좀 차라리 데려가 주십시오. 그만큼 제 삶의 문제와 무게가 너무나 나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말입니다. 죽겠습니다. 하나님 어찌합니까? 죽겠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 하나님 제발 나 좀 죽여주시면 안 됩니까? 라고 했던, 마치 욥기에 나왔던 욥의 고백과 같이 내가 차라리 이 땅 가운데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겠다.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섭리하고 계신데 욥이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왜 나를 만드셨습니까? 차라리 나 만들지 않으셨으면 이런 고통, 이런 꼴 안 보고 살았을 텐데 왜 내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라고 했던 그 고백과 마찬가지로 하나님 저 너무 힘듭니다 라고 고백하는, 반대로 얘기하면 그 이면 안에는 하나님 저 좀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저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했던 간절한 호소의 기도가 그 안에 포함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정리해보면 광야로 들어가서 죽기를 청했던 엘리야의 기도는 바로 믿음의 배수진을 치고 주 앞에 나아갔던 간절한 믿음의 기도였던 것입니다. 배수진이 뭡니까? 뒤로도 피할 곳 없고 자기가 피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나의 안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등 뒤로 놓고 그리고 앞에 적과 싸우는 겁니다. 내가 피할 곳이 어디 있겠는가?
종도, 그리고 안락한 곳으로 갈 수도 있었지만 이제 종을 떼어놓고 그리고 척박하고 살기 힘든, 생존하기 힘든 광야로 들어갔던 그가 주 앞에 엎드려 기도했던 것은, 죽여달라고 애원했던 것은 엘리야의 상황에서 보면 다른 것, 하나님 말고 의지할 모든 것들을 다 끌어놓는 믿음의 배수진을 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금식기도 해보셨습니까? 저는 딱 한 번 해봤습니다. 딱 한 번. 이렇게 뭐 이렇게 하루 릴레이 금식 이런 거 말고요. 그냥 여러 번 금식하는 거 딱 한 번 해봤는데 이틀 했습니다. 이틀. 근데 만 이틀이 아니고 하루 반 했습니다. 하루 반. 그게 하루 반을 하는데 저는 미치겠더라고요. 이 금식을 하는데 뭐 사십 일 하신 분들도 계시고 많이 계시면 저는 제 체질하고는 이 금식이 맞지를 않습니다. 근데 첫 끼, 아침 식사 뭐 한 끼 한번 걸러보죠. 그래도 좀 견딜만 합니다. 이게 점심을 이제 걸르기 시작합니다. 뭐 그래도 조금 뭐, 뭐 그냥 좀 견딜만 합니다. 이게 제 육신의 상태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든 뭔가를 하기 위해서 이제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좀 어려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기도굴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길 들어가서 이제 가만히 앉아 있는데 아무것도 먹지 않고 성경만 읽고 캄캄한 데서 기도하려니 이게 잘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배가 고프니 집중이 안 됩니다. 그래서 좀 누웠습니다. 그래서 십 분 잠들었다 잠깐 깨고 일어나서 말씀 보다 또 자고. 근데요, 저녁 때쯤 되니까요 미치겠더라고요. <laughs> 제 수준에서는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 자리에 기도굴에 누워만 있었습니다. 그러고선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저는 막 이렇게 금식을 하면 막 금식하면 목소리도 막 거룩해지고 막 주여 막 이럴 줄 알았더니 금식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아이고 주님, 아이고 주님, 아이고 주님. 그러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금식은 왜 하는 걸까? 금식에 대한 이유를 잘 몰랐거든요. 근데 한 끼를 건너뛰고 그 다음 한 끼를 건너뛰고 그 다음 한 끼를 건너뛰면서 할 수 있는 게 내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내 생존을 위해 무엇인가를 채워 넣지 않고 주 앞에 엎드려 신음하는 것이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전부다라는 거예요. 한 끼를 넣지 않고 하나님 이 한 끼보다 주님이 더 간절합니다. 그리고 한 끼를 또 넣지 않고 하나님 이것보다 더 하나님이 간절합니다. 먹고 싶지만, 그래서 저는 하루 반 만에 모든 걸 다 포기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러면서 느끼게 된 건 지금 내가 안전이라고 생각했던 것, 내가 소중하게 생각했던 이것, 그리고 나의 안락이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과 하나님과 비교해 봤을 때 어떤 게 가장 온전하고 완전한 안전인가에 대해서 그 비교의 우위에 금식하면서 뭘 두는 겁니까? 하나님이 그런 겁니다. 하나님이 그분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소망이고 나의 힘 되십니다라는 고백하는 것이 바로 금식 아니겠습니까? 지금 엘리야가 그런 처지에 있는 겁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릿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놀랍지 않으십니까? 음, 척박한 곳입니다. 먹을 걸 가져다 줄 사환이 없습니다. 그렇게 기진하여 나무 아래서 잠깐 눈을 붙이고 있는데 천사가, 하나님께서 보낸 천사가, 하나님이 그를 어루만지고 엘리야야, 엘리야야, 눈을 떠보니 그 앞에 먹을 것이 놓여 있고 이것을 먹으라. 그리고 또 한 모금 먹고 한 입을 베어 물고 그렇게 잠을 청했더니 또 여호와의 천사가 나타나 그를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너 이러다 쓰러지겠다. 내가 이것을 먹지 않고 있으면 기진하여 내가 원하는 그곳까지 가지 못할까 하여 내가 여기다 이걸 차려놓았다. 일어나 먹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생존하기에 척박한 땅에 혼자의 몸으로 들어가 믿음의 배수진을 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며 기도하는 엘리야가 그러면 먹지 못할 것 같았고 그러면 살지 못할 것 같았던 그와 같은 염려를 다 잊고 그곳에 들어갔던 엘리야가 그곳에 들어가 하나님 나 좀 살려주십시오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먹이시고 그를 살리시고 얘야, 너 이래서 살 수 있겠니? 이래서 버틸 수 있겠니? 이래서 끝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천국 그곳까지 갈 수 있겠니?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셨다는 말입니다. 금식을 했더니 먹여주시는 은혜, 죽기로 나아갔더니 살아나는 은혜를 지금 누가 경험했냐 하면 엘리야 선지자가 경험한 겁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고난을 직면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고난을 어떤 방법을 가지고 돌파하기를 원하십니까? 재능, 물질, 인맥, 지혜, 지식, 경험, 스펙, 외모, 그 밖에 여러 것들을, 여러 가지 것들을 우리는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것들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반적인 축복 중에 하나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그와 같은 모든 위기들 앞에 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와 같은 축복들을 허락하여 주셨다 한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그것 의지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기시겠습니까? 오히려 자신을 도와줄 수 있었던 매니저와 같았던, 아니 그보다 더한 사원을 일부러 떼어놓고 자신이 생존하기에 가장 부적합했던 광야로 들어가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도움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믿음의 배수진을 치고 죽기를 구하며 살기를 소망했던 엘리야처럼 오늘 그와 같이 우리가 직면한 그 위기와 고난을 우리가 믿음으로 돌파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가진 돈으로, 내가 가진 지식으로, 내가 가진 스펙으로 대학 하나 가는 걸 보더라도, 직장에 취직하는 것 하나 보더라도, 그리고 내가 승진하는 것 하나 보더라도, 내가 갖고 있는 그 수많은 장치들을 갖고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돕지 않으시면 그와 같은 모든 일이 다 허사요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믿음의 진, 믿음의 배수진을 치고 간절히 주 앞에 나가라는 주의 말씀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 앞에 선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마주하고 계신 고난 앞에서 믿음의 배수진을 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주만 소망합니다. 라고 결단하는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어루만지시고 우리를 따뜻하게 부르시며 일어나 먹어라. 네가 쓰러질까 염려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놀랍고도 풍성하게 그리고 세밀하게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실 때 우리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좀 같이 생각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크게 기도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같이 기도할 때 우리 안에 있는 그 고통의 모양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이세벨과 같이 내가 지금 이 사람을 만나면 죽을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하는 그 고통의 모양이 혹시 우리 가운데 어떤 것입니까? 그리고 우리는 그때 어떻게 이것을 돌파하려고 했습니까? 지식입니까? 재물입니까? 사람입니까? 우리의 재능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갖고 있는 현실의 축복들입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기도하실 때, 이 시간 기도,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 우리가 안전이라고 생각했던 종을 떼어놓고 우리가 생존하기에 불편했다고 생각했던 그 광야로 들어가는 믿음의 배수진을 치겠다고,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만 구하겠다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간절히 하나님을 구합니다. 주님 은혜를 부어달라고 우리 함께 믿음으로 같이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